이야, 이게 다 22,000원이라고? 로드그립 2개, 크볼도 하나, 가방끈, 이야, 태클박스. 이게 22,000원이라고? 와, 가성비 죽이는데? 어떻습니까? 튼튼하죠? 반갑습니다. 거창에서 사과 농사 지어가면서 짬짬이 낚시를 즐기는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러분들이 낚시를 가시게 되면 꼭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태클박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메이오에서 나온 35리터짜리 태클박스고요. 오늘 말씀드릴, 그러니까 소개시켜 드릴 태클박스가 바로 요겁니다. 요 사이즈는 19.5리터인데요. 20리터가 조금 안 됩니다. 그러면 이 태클박스에 대해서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태클박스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여리아재라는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이 태클박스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영상을 보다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하고 나니까 이 태클박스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만 쓰기는 너무 아까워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리아재라는 유튜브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태클박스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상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좀 걱정한 게 뭐냐면 이 손잡이 부분이 좀 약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요. 물건을 받고 나니까 이 손잡이 부분도 튼튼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태클박스를 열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거 있죠. 이 똑딱이 큰 걸 먼저 열어주셔야 돼요. 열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부분 회색 있죠. 요걸 하나 더 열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열면은 뚜껑 부분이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에기를 이런 데다가 넣어 가지고 다니면서 봉돌이라든지 핀돌 같은 거 이런 데 보관해 가지고 다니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낚시 장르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이렇게 보관해 가지고 다니시면 되고요. 또 좋은 게 뭐냐면 요거 이게 칸막이거든요. 칸막이를 칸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넓게 사용하고 싶으면 이걸 빼가지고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좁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쪽 걸 빼서 이렇게 꽂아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간을 자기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까지도 다 생각해서 만들었다는 거죠. 기가 막히죠? 이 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 다시 요 회색 부분은 똑딱이를 잠그고, 그러면 안에 내부를 보여야 되겠죠? 내부를 보려면은 잠근 상태에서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세요. 열어주면요, 요 손잡이 있죠? 요게 자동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냥 무게 때문에 움직이면서 탁 요렇게 보셨어요? 얘가 내려오면서 바닥으로 내려가면서 이 뚜껑을 안 눌러지게 뚜껑을 잡아주는 거죠. 세게 누르면은 막 부서지겠지만 어느 정도 힘에도 이게 다 붙어줍니다. 이 태클박스 같은 경우는 뚜껑이 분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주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여기가 좀 부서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생각해서 만들었다는 거죠. 기가 막히죠? 뚜껑 옆 부분은 스펀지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깔치 사용했던 바늘인데요. 바늘을 이 스펀지에다가 이렇게 꽂아 가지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 애기, 문어 애기인데요. 애기도 바늘을 이런 식으로 꽂아 가지고 꽂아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요. 진짜 세세한 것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진짜 엄청나지 않아요? 이 부분은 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구성품을 좀 볼까요? 먼저 구성품은, 자, 요거 먼저 아시죠? 낚싯대 로드 걸이인데요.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낚싯대를 꽂아 놓을 곳이 없을 때 여기다 태클박스 이런 데다가 이렇게 달려 있으면 낚싯대를 꽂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낚싯대 걸이입니다. 한마디로. 요게 한 개, 끝이 아닙니다. 두 개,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이 로드 걸이만 따로 사보셨죠? 가격 얼마인지 아시죠? 적게는 뭐 8,000원에서 좀 10,000원, 15,000원 이런 식으로 좀 비싸더라고요. 요게 지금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 지금은 뭐 이상하게 뭐 플라스틱까지 생겼죠? 자, 요게 뭐냐면요, 일단은 제가 조립을 해 볼게요. 여기 똑딱이를 한 개 빼고, 여기 똑딱이를 하나 빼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벌려주고, 똑딱이 요거는 마감 처리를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닫아주고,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안에 요걸 이렇게 내리면, 자, 좀 짐작이 가시죠? 요게 뭐냐면 컵 홀더라고 컵이라든가 아니면 생수병을 꽂아 놓고 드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태클박스 이렇게 걸어 놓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요거까지 들어가 있어요. 요거 하나. 요거는 가방끈입니다. 혹시 어깨에 얼룩맨다든가 할 때 사용하라고 여기다 이쪽 부분에 이제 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 가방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뭔가 하면 안에 이 내부 칸을 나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좀 칸을 좀 나눠서 사용하고 싶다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꽂아 가지고 칸을 나누는 거죠. 그냥 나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통째로 쓰고 싶다 그러면 빼면 돼요. 빼고 그냥 넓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구성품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태클박스의 또 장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손잡이를 올려서 여기를 들었다 내렸다 하면 1cm 정도 들렸다가 내려갔다 하거든요. 요거는 고장이 아니에요. 약간 들었을 때 딱 1cm 이렇게 들었을 때 올라가면은 태클박스를 들게 되면요, 옆으로 좌우로 안 움직입니다. 고정이 돼요. 자, 그러면 제 거 메이오 거 태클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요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도 바퀴도 달았고요. 무게 중심이 이쪽 편에 좀 많이 쏠려요. 그래서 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들려요. 그래서 제가 물건을 넣을 때도 이쪽 편으로 좀 무거운 걸 많이 넣는 편이에요. 균형이 이리 되면 들기 사실 불편해요. 안 그래도 무거운 데다가 균형이 한쪽으로 쏠리니까 들기가 불편하거든요. 또 요즘 제품들을 보면은 또 이렇게 이제 균형을 잡아주게 이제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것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이런 것까지 생각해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죠. 쏠리지 않게. 와, 진짜 최고 제품 아니에요, 진짜. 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자, 그럼 이 가격이 궁금하시죠? 이 가격이 얼마냐면, 저는 영상을 보고 바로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27,000원에서 28,000원, 뭐 비싸게 30,000원, 35,000원 막 이렇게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 며칠 두고 보고 있다가 딱 들어갔는데 22,000원에 파는 거예요. 22,000원. 22,000원이요. 진짜 싸지 않아요? 이런 홀더만 해도 지금 얼마입니까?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와, 그래서 얼른 구매를 했는데 저는 검정색하고 이 카키색을 주문했어요. 두 개를 주문했다니까요.
와, 진짜 최고 최고. 그래서 하나는 지금 카키색은 먼저 왔고요. 검정색은 지금 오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가격에 어떻게 살 수 있었냐. 아, 그 전에 어느 사이트인지 궁금하시잖아요. 맞아. 아, 그 얘기를 안 했네요. 여러분들이 해외 직구 요즘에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알리라는 그런 해외 직구 사이트를 사용하는데요. 거기 들어가시면요, 이 태클박스를 판매합니다. 칼라는 검정색하고 카키색이 없더라고요. 회색하고 빨간색은 품절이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카키색하고 검정색을 바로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키는 먼저 왔는데 검정색은 지금 배송 중이더라고요. 야, 여러분, 이 가격에 22,000원 말이 됩니까 이거? 최고예요, 최고. 저도 제품 소개 영상은 찍지 않는데요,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22,000원에 샀다 했잖아요. 제가 이 가격을 살 수 있었던 거는요, 알리를 계속 보다 보면은 시간대별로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때 그 찰나에 딱 들어가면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이 가격에. 제가 어젯밤에도 들어가서 봤는데요, 정해진 시간이 아닌데요, 하여튼 보다 보니까 시간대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것도 22,000원. 제가 이거 22,000원에 두 개를 구매하고 나서요, 또 한 번씩 며칠 동안 계속 봤거든요. 제가 19,000 얼마까지도 봤었어요, 이걸. 와, 근데 제가 또 세 개까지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진 않았는데, 아무튼 시간대 할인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알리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검색을 좀 수시로 해보면요, 그러면 아마 싸게 나오는 시간대가 있을 겁니다. 그때 얼른 주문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색깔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구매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성품들은 이렇게 사용하는 거를 제가 말씀드릴 거요. 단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단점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예민한 분들은 좀 냄새가 조금 나요, 처음에 오면. 근데 이 재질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런 재질 때문인지 몰라도 냄새가 좀 나고요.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야, 마감 처리, 그냥 약간 오게티처럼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뚜껑을 닫았을 때 그래도 또 이런 것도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뚜껑이 조금 약간 열린다는 거, 한 1mm, 2mm 정도 이렇게 열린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똑딱이를 열다 보면 이 부분 있죠. 그리고 이 부분 두 개가 쇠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100%의 스테인레스면 녹이 안 쓸 건데, 만약에 녹이 쓴다고 가정하에 좀 세척 같은 걸 좀 잘 하시면은 좀 오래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약간 좀 옥에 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는 크게 흠잡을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진짜 가격 저렴하고 진짜 좋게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소개해주고 싶은 그런 태클박스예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아, 이게 너무 약하지 않나, 뭐 깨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 싶어서 제가 위에 올라가 볼게요. 자, 일단은 뒤로 좀 할게요. 자, 이렇게. 자, 반대쪽 우측에서 다리를 들었습니다. 제가 다리 들고 어때요? 튼튼하죠? 그러면 제가 좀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볼게요. 자, 올라갑니다. 자, 어떻습니까? 튼튼하죠? 저도 한 70kg 나가는데요. 튼튼합니다. 여러분들이 낚시하는 도중에 앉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튼튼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주 튼튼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태클박스 저렴하고 가성비 진짜 좋은 태클박스가 있으니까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거 어떨까 싶어서 이런 리뷰 영상을 한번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제 설명란에 보면 요 태클박스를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 거기 들어가 가지고 한번 좀 검색을 해 보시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대별로 할인을 하니까 그거 좀 잘 캐치해 가지고 진짜 저보다 더 싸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태클박스 진짜 괜찮지 않아요? 자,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